근데 여기가 이 사람들 여기가 비어있대. 그래서 윗니를 하, 윗니 임플란트랑 여기를 뼈를 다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저걸 할 수 있는 치과를 또 알아봐야 된단 말이야. 이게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치과랑 이런 걸 잘 모름. 얘들아, 이거 뭔지 맞춰봐. 맞임. 로아 엔피씨 한번 그려볼까? 음, 내가 옆에 엔피씨를 띄워놓고 해야겠다. 기다려봐. 음, 쉽지 않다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, 조졌는데? 어, 그린 거임. 아니, 옷이 왜 이렇게 어렵게 생겼어? 정답은 이거임. 아자키엘임. <laughs> 아니야, 내가 다시 해볼게, 진짜. 나 진짜 다시 해봄. 짠, 짠, 짠. 아니, <laughs> 세터 아니야! 이나부임? 어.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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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나 이거 보고 그림. 어때? 비슷해? 형, 그건 에바임. <laughs> 저작권 걱정 안 해도 되겠다고? 아니, 근데 이게 옆에 해놓고 보면 얼추 비슷하지 않아요? 웨이가 면상에 펀치 세 번 날렸다고요?
으, 싫어.
오, 이거, 이거는 쉽겠다. 오, 이거, 이거는 쉽겠다. <laughs> 잠깐만, 얼굴, 얼굴이 왜 이렇게 그리면 되겠다. 이렇게. 아니, 왜 이렇게 목을 싸매놨냐, 애들이? <laughs> 베아트리스인데, 베아트리스 맞는데 왜? 원본 가지고 오라고요? 마우스 아닌데 나 태블릿인데?
저런 실력으로 액타를 살라고 했어요. 아니 근데 그래도 옆에 <laughs> 원본 사진 보면은 뭔지 알 것 같지 않음? 저요 티아이티 꺼놨음. <laughs> 티아이티 켜줘?
음, 재밌어.
야 그래도 옆에서 보면 되게 잘 그리지 않았어? 옆에 비교해놓고 보면은 진짜 닮음. 아니요. <laughs> 주변 액세서리로 알고 있다고요? 그러니까 그런 포인트를 잘 잡는 것도 어 되게 중요한 그거라니깐. 음, 타블릿인데 왜 졌다구냐고? 난 그림 그리는 솜씨는 좀 없긴 해. 근데 그럴 수도 있잖아. 그럼 이거는? 아... 아니잖아, 아님. 실리안이냐고? 여잔데. 가슴 있잖아. 누구임? 어? 그래도 되게 잘 그렸다 생각했는데. 아니 중상마녀라니! 아, 가만히 빨이에요. <laughs> 아스트레이 압수. <laughs> 진짜 서방님 싸울래요? 티아이티 켜놨어! 아! <laughs> 니네가 역해 그리는 걸 더 꼴받아 하는 것 같냐 왜?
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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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니면 또 뭐 있지? 내가 포켓몬 그려볼 테니까 너네 맞춰볼래 그럼? 포켓몬은 그래도 그리기 쉽지. 그래도 어렸을 때 많이 그렸었다고. 이미 여기서 끝났음 사실. <laughs> 아, 개웃겨. <laughs> 주변 스모들한테 로아 캐릭터 그림 보여주고 힌트 없이 세 번 만에 정답 듣기라고? 그러면은 로아 캐릭터 특징 뚜렷한 애 그리면 되잖아. 아예 그럼 쉽지. 세토 그리자, 세토.
어, 이게 뭐야? 다시, 다시 해볼게. 일자 앞머리에. 앞머리가 짧은 편이네, 이 새끼. 그리기 쉬운 좀 그려달라고 기다려보셈. 보여드림. 보여드림, 보여드림. 이, 이, 잉, 응, 그나마 괜찮다. 그리고 코가 커. 뭐라? 그리고 여기다 힌트를 좀 주자. 코가 빨감. 음. <laughs> 왜 술 취한 아저씨 같지? 한참 걸. <laughs> 형, 이거 로아 엔피씨인데 누구 같음? 야비씨. 형, 이거 누구게? 너 아니야? 지랄마. 아니, 이게 어케 나임. 뭘 맞췄어! 아니야. 나 진지해. 라고 적었어. 정답 술 취한 순망? 님 이거 이거 방송 송출 중인데 대답 잘해 해보셈. 아니, 저거 보자마자 생각나는 게 없어? 왕관 썼잖아. 아니, 상금 오천 원 추가하지 말라고! 오, 맞췄다. 오, 맞춤. 차! 왜 인정 못함? 지랄 말해. <laughs> 힌트 있잖아요. 아니, 그럼 뭐 딴 거 또 해봐. <laughs> 대충 그리지 말라니. <laughs> 아니. 개잘 그렸다. 내가 여태까지 그렸던 것 중에 제일 잘 그림. 정답 아슈발꿈? 아니, 그게 무슨 말이니, 투수야. 입술이 문제라고? 그러면 입술을 내가 딴 거로 그려줌. 잠깐만, 이게 너무 썩소인데?
모험가님, 당신은 지능도 낮고 매력도 없어서 저에게 말을 거실 수가 없으세요. 꺼지셈. 아니, 근데 이 정도면 잘 그리지 않음?